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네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은 디모데전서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놀라운 열매를 맺었습니다. 여러 지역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겼고 그들이 모이는 교회가 설립되었습니다. 바울은 짧게는 며칠, 길게는 몇 년을 지역에 머물며 복음을 전했고 말씀을 가르치며 성도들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데 힘썼습니다. 그러나 거짓 선생들이 나타나 교회를 공격했습니다. 거짓 선생들의 공격 목표는 믿음 안에서 잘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다른 교훈을 가르치며 믿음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바울은 이들의 도전으로부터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지키기 위해 디모데를 그곳에 남겨둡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믿음으로 바르게 세우도록 독려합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뒤흔든 다른 교훈은 당시 유행하던 신화와 족보에 몰두하는 것이었습니다. 말씀이 아닌 헛된 신화를 믿게 만들고 우열을 가리는 족보를 따르게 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이 믿음 생활에 아무 도움이 안 된다고 말합니다. 신화와 족보에 몰두하는 것은 오히려 변론을 일으킨다고 경고합니다.
저는 우리에게도 신화와 족보에 몰두하게 하는 유혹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대의 신화와 족보는 무엇입니까? 살아보니 돈이 최고더라. 돈이 있어야 뭐든 할 수 있더라. 라는 물질 만능주의라고 생각합니다. 또 무조건 성공해야 한다. 세상은 1등만 기억한다는 성공 지상주의라고 생각합니다. 또 우리의 우열이 태어날 때부터 결정된다고 말하는 수저론과 같은 것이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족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들은 복음과는 반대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삶의 의욕을 꺾어 놓습니다. 믿음은 아무 도움이 안 된다는 거짓말로 낙심하게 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높은 건물주가 있다며 그들을 부러워하고 헛된 마음을 갖게 합니다. 우리가 얻은 구원은 세상을 사는데 실제적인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생각을 품게 합니다. 이것은 오늘 바울이 말하는 다른 교훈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훈이 아니라 다툼을 일으키는 변론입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것들입니다. 이런 생각과 가르침에 빠지면 우리는 믿음과 현실의 삶을 분리하게 됩니다. 구원은 먼 미래의 일이 되고 현실의 삶은 지금 당장 먹고 사는 문제라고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당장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구원의 문제를 뒤로 미루게 됩니다. 돈을 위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살아가게 합니다. 공부에 집중해야 할 때니 1년 정도 교회 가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하게 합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물질 만능주의나 성공지상주의, 그리고 우리가 사람들에게 흔히 듣는 실패와 좌절에 대한 이야기가 진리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이 우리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드신다고 말합니다. 비록 우리가 금수저가 아니어도, 대학 문턱에 가보지 못했어도, 자랑할 만한 어떤 것이 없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 자체로 존귀 여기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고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우리를 끝없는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거짓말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헛된 신화, 또한 족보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하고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